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동영상 강의로 강의를 들으신 많은 분들이 제일 어려워하는 부분은 역시 발음입니다. 그래서 나는 동영상 강의를 들으면서 나름 이렇게 흉내내면서 발음을 하긴 하는데 과연 이거 맞을까 틀릴까라는 그런 고민 하시는 분은 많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는 100일 동안 링크앤런과 같이 발음 교정하는 프로젝트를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매주 저희랑 함께 발음 교정을 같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첫 번째 강의로 저랑 대현 씨는 역시 베트남어 배우신 지 얼마 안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대현 씨한테 발음 교정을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도 똑같이 이렇게 교정을 받으시면서 발음 쑥쑥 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성조부터 시작할 겁니다. 자, 대현 씨 준비되셨어요?
네, 준비됐습니다.
자, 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베트남어는 육성이 있습니다. 자, 그 육성 중에 첫 번째 성조는 네, không dấu라고 합니다. 자, không dấu는 성조 기호가 없는 그런 발음이라고 하는 거죠. 자, 여러분 그러면은 không dấu, 즉 성조 없는 그런 글자이면은 어떻게 발음해야 될까요? 네, không dấu이면은 평평하게 읽어주시면 되고, 다만 출발할 때, 그러니까 처음 이렇게 음을 잡을 때 좀 높게 잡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도레미파솔, 그러니까 솔까지 잡아주셔서 평평하게 쭉 가주시면 돼요. 자, 대현 씨, 제가 읽으면은 대현 씨 따라 읽어주시면 돼요.
네.
자, 시작. 함, 너, 신, tôi, qua, em.
함, 너, 신, tôi, qua, em.
어때요?
어,
좀 어렵진 않죠?
네, 어렵지 않습니다.
네, 그냥 솔하고 쭉 가주시면 돼요. 이번에 대현 씨만 혼자 해주시겠어요?
네. 함, 너, 신, tôi, qua, em.
아, 잘하셨어요. <laughs> 네. 자, 여러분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laughs> 자, 그러면은 không dấu는 어렵지 않기 때문에 우리 빨리 그 다음 성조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성은 dấu sắc입니다. 자, dấu sắc 일단 dấu sắc 기호는 그렇죠? 올라가는 기호라는 거 알고 계시죠? 자, 이 성조의 발음은 역시 그 성조 모양 그대로 나타납니다. 즉 올라가시면 돼요. 자, 어떻게? 윙, 윙 이렇게 올라가시면 돼요.
낮게 시작하셔야 돼요. 높게 시작하시면 안 돼요. 높게 시작하시면 그렇죠? 더 이상 올라갈 데 없으니까. 그래서 낮게 시작을 하셔서 윙 이렇게 올려주시는 그런 느낌으로 발음해 주셔야 돼요. 자, 이번에 조금 신경 쓰셔서 발음해 주셔야 돼요.
네.
자, 시작. Có, nó, tôi, quá, 만.
Có, nó, tôi, quá, mắn.
네, 나름 괜찮아요. 일단 대현 씨는 저 없이 어떻게 발음하는지 한번 살펴봅시다. 시작.
Có, nó, tôi, quá, mắn.
괜찮아요. 괜찮아요. 이 정도는 양호해요. 일단. 그리고 유의하셔야 되는 것은, 그죠? 시작할 때는 좀 낮게 시작하다가 윙 올라가는데, 올라가는 종점은 뭐냐? 더 이상 올라갈 수 없겠구나, 없다 싶을 정도로 올라가시면 돼요. 그렇죠? 다시 한번 해볼까요? Có, nó, tôi,
Có, nó, tôi,
quá, 만.
quá, mắn.
괜찮아요. 자, 이거는 일반적으로 윙 이렇게 올라가시면 되는데, 다만 dấu sắc 같은 경우는 예외의 경우가 있어요. 예외의 경우라는 것보다는 올라가긴 하지만 좀 곡선이 다르게 올라가는 그런 경우가 있어요. 그건 뭐냐면 그 받침 있죠? 끝자음 있죠? 끝자음은 T 또는 C 또는 P 또는 CH로 끝나는 그런 단어들은 dấu sắc, 그죠? dấu sắc 들어가면은 윙 올라가는 거 아니라 슝 올라가요. 그건 무슨 말이냐면, 자, 일단 대현 씨 그냥 듣기만 하세요. 첫 번째.
네.
자, 그러니까 여기 이번에 제가 읽을 예문은요, T, C, P 또는 CH로 끝나는 그런 단어들이에요. 그러면 dấu sắc, dấu sắc 이 단어 들어가면요, 이렇게 올라가야 돼요. Tốt, các, gấp, thích. 자, 좀 전에 우리는 이런 곡선으로 가는 거죠. 이번에 윙이 아니라 숭, 숭, 숭 이렇게 올라가셔야 돼요.
알겠습니다.
자, 따라해 주세요. Tốt, các, gấp, thích.
Tốt, cắt, cốc, thích.
좀 다르죠?
네.
네. 자, 이번에 대현 씨만 비교 부분을 한번 읽어주세요.
Tốt, cắt, Cốc, thích,
잘하셨는데 세 번째 예문만 다시요. Cấp.
Cốc,
그렇죠. Gấp 아니라 cấp.
Cốc.
자, 그러면 우리는 아까 그 일반 dấu sắc 들어가는 단어랑 지금 그 예외 경우 들어가는 단어랑 어떻게 발음 차이가 나는지, 그 성조 발음 차이 나는지 다시 한번 비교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자, 첫 번째 그냥 일반 예문 한번 들어가 볼게요. Có.
Có,
하지만 첫 번째 비교 부분 tốt 달라요.
tốt,
그 다음 일반 예문 nó.
nó,
그 다음 비교 các.
các,
자, 일반 예문 tôi.
tối, cốc,
비교 부분 cấp. 자, 일반 예문 quá.
quá, thích.
비교는 thích. 어떻게 다른지 아시겠어요?
네, 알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은 우리는 dấu sắc 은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세 번째 삼성인 dấu huyền 으로 넘어가도 되겠죠?
네.
네. 네, 물론 한 번만 연습을 하고 그러니까 저랑 같이 할 때는 잘 될 수도 있지만 다음에 할 때는 안 될 수도 있거든요. 항상 신경 써야 돼요. 아시겠죠? 자, dấu huyền 입니다. Dấu huyền. 자, dấu huyền 은 그렇죠. 위에 내려가는 그런 기호는 dấu huyền 이라고 하는데, 그죠? 그 모양 그대로 억양도 그렇게 나타납니다. 내려가요. 자, 내려가는 그런 곡선은 어떻게 해야 되냐면, 약간 우리 힘 빠진 느낌으로 하시면 돼요. 아니면 한숨 쉬는 느낌, 야, 낮게 시작하고 더 점점 점점 더 내려가는 거죠. 마치 내가 힘 빠진 듯한 느낌, 그런 느낌으로 해주시면 돼요. 자, 따라 읽어주세요. Mòn, và, cần, hiền.
먼, 바, 건, hen.
<laughs> 네, 어때요? 시작할 때도 상당히 낮게 시작하죠.
네.
네, 그리고 점점 점점 내려가는데, <laughs> 그죠? 마침 내가 너무 힘들어서 더 이상 힘이 없는 것처럼 발음해 주시면 돼요. 한번 해보시겠어요?
먼, 바, 건, hen.
괜찮아요. 다시 한번 할게요. Mòn, và, cần, hiền.
먼, 바, 건, hen.
네, 자, 일단 육성 중에 세 가지를 우리 했는데요. 이 세 가지는 그나마 비교적 쉬운 편이거든요. 일단 어려운 다 어려운 성조 넘어가기 전에 우리 다시 한번 중간 검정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네.
자, 일단 không dấu 부분만 쭉 읽어주세요.
Hâm, no, xin, tôi, qua, em.
잘하셨어요. <laughs> 네, 좀 실수 나와야만 <laughs> 제가 잡아 드릴 수 있을 텐데 실수는 없어요, 일단. 자, 그러면은 이성으로.
Có, nó, tôi, quá, mán,
네, 좋았어요. 그 다음에 그 T, C, P 또는 CH로 끝나는 그런 단어 들어가는 dấu sắc.
tốt, cắt, gốc, thích.
<laughs> 네, 잘하셨어요. 네, 일단 네, 양호예요, 양호. <laughs> 네, 받을게요, 이 정도. 자, 그 다음에 dấu huyền.
Mòn, ba, con, hèn.
잘하셨어요. 물론 좀 딱딱한 느낌 들긴 해요. <laughs> 하지만 처음에는 뭐 부드럽게 하면서 정확함을 지킬 수 있는 사람은 많진 않습니다. 일단 정확성을 최우선입니다. 네, 자, 그러면은 우리 사성으로 넘어갈게요. 사성은 dấu hỏi.
Xã hội.
네, dấu hỏi는 그러니까 그 1, 2, 3성 같은 경우는 우리 그냥 선, 곡선 그냥 직선이에요. 그죠? 평평하게 가거나 쭉 내려가거나 아니면 쭉 올라가거나 아니면 쭉 내려가는 그런 그죠? 일선으로 된 억양이었는데 이번 사성부터는 곡선이 좀 왔다 갔다 해요. 자, dấu hỏi는 일단 그 중간음 정도, 중간음부터 시작을 하세요. 그 다음에 충분히 깊게 내려가요. 근데 내리는 거는 아까 우리 한숨 쉬는 느낌으로 내리는 거 아니라 좀 힘겹게, 좀 힘주면서, 목에 힘주면서 내린 다음에 끝에 살짝만 올려주면 돼요. 자, 일단 듣기만 하세요. Mở, hiểu, cỏ, tỏi, phở. 자, 많은 분들이 이 dấu hỏi를 좀 올리는 느낌으로 많이 착각하시거든요. 근데 dấu hỏi는 대부분 낮은 음이고요. 그리고 올리는 느낌보다 내리는 그런 느낌 훨씬 더 강해요. 충분히 깊게 내린 다음에 끝에 살짝만 올려주시면 돼요. 아시겠죠? 자, 따라 해주세요.
Mở, hiểu, cỏ, tỏi, phở.
Mở, hiểu, cỏ, tỏi, phở.
어때요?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깊게 내려가죠?
네, 맞아요.
네, 그리고 아까 dấu huyền 또 내려가지만 그냥 편하게 내려가면 되는데 이번 사성 같은 경우는 좀 힘겹게 약간 목에 힘주면서 내려가는 그런 차이점이 있어요. 이런 거 아시겠죠? 한번 해보시겠어요?
Mở, hiểu, cỏ, tỏi, phở.
괜찮아요. 네. 자, dấu hòi는 정말로 많은 다른 성조보다 많은 연습이 필요한 성조이거든요. 자, 이번에 우리 같이 읽으면서 dấu hòi를 마무리할까요? 같이 읽을게요.
네.
<laughs> 네, 시작.
Mở,
Mở, hiểu, cỏ, tỏi, phở.
hiểu, cỏ, tỏi, phở.
그렇죠? 조금만 올려주시면 돼요. 많이는 안 올리죠.
Phở. 네, 살짝만.
살짝만 끝에 살짝만 올려주시면 돼요.
Phở.
이렇게. 오케이. 자, 그러면은 이번에 dấu ngã, 오성이에요. Dấu ngã. 물결처럼 생기는 그런 성조는 dấu ngã라고 합니다. 자, 이 dấu ngã 특징은 뭐냐? 톤이 높은 톤이에요. 전체적으로. 그리고 곡선은 이렇게 높게 시작하고 그 다음에 내리다가 요 내리고 그 다음에 한번 꺾이고 끝에 급상승 이런 거, 이거 이렇게. 그리고 전체적으로 높은 톤으로 유지해 주시면 돼요. ngã, ngã, ngã. 약간 중간에, 그죠? 중간에 약간 내리면서 약간 꺾는 느낌으로 해주시면 돼요. 그거 포인트거든요. Dấu ngã 포인트는 높게 시작하고 내리면서 잠깐 멈췄다가 끝에 급상승. ngã, ngã 여기죠. 내리면서 약간 멈춘 듯한 느낌. 자, 한번 따라해 주세요. Mã,
Mã,
mỡ, sợ,
mỏ, sọ,
sợ,
sọ,
cõi,
còi, còi,
cõi. 끝에 조금 더 높게 올려주셔야 돼요. 다시 한번 할게요. Mã,
mã,
mỡ, sợ, cõi.
mỏ, sọ, còi.
<laughs> 이 성조는 역시 쉽지는 않죠?
네.
네. <laughs> 그래도 네, 열심히 따라해 주시네요. 네, 포인트는 뭐 있는지 다시 한번 묘사해 주세요.
성조가 내려갔다가 꺾었다가 다시 올라가는.
그렇죠. 그러는데 전체적으로 높은 음이에요? 낮은 음이에요?
높은 음이에요.
그렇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올릴 때 완전 급상승.
그렇죠.
이런 느낌으로 해주시면 돼요.
네.
네. 자, 한번 해보세요.
마아, 뭐, 써, 꺼이.
괜찮아요. 그리고 사성, 오성 하다가 갑자기 사성을 싹, 그죠? 사성에 대한 어떤 기억이 싹 없어지는 그런 느낌을 받으신 분이 계실 거예요. <laughs> 네, 왜냐하면 사성하고 오성을 다 내렸다가, 그죠? 내렸다가 올리는 그런 곡선이기 때문에 약간 헷갈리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그래서 우리 사성하고 오성 다시 한번 <laughs> 네, 같이 읽으면서 비교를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자, dấu hỏi 같은 경우는 깊게 내리고 끝에 살짝만 올리고, dấu ngã는 전체적으로 높지만, 그죠? 내릴 때 약간 꺾고 급상승. 자, 한번 해볼게요. 섞어서 왔다 갔다 하면서 mở, mã, hiểu, mỡ, cỏ, sợ, tỏi, cõi, phở, phở.
네. 뭐, 마아, hiểu, mỡ, cỏ, sọ, tội, cõi, phở, phở.
그렇죠.
어려워요. 네, 네.
어려워요. <laughs> 네, 사성은 내리는, 그죠? 내리는 그런 느낌 더 강하고, 오성은 잠깐 내렸다가 꺾지만 대다수 올리는, 끝에 많이 올라가는 그런 느낌. 한번 해볼까요?
알겠습니다.
사성 쭉 한 다음에 오성을 쭉 하는 거 더 편할 것 같아요.
네. Mò, mò, hiểu, cỏ, tội, phở.
mở. 괜찮아요. 지금, 그죠? 충분히 내려가시면 돼요. 충분히. 오케이. 이건 dấu hỏi, 사성. 오성은?
Mã, mỏ, sọ, cõi.
그렇죠. 괜찮아요. <laughs> 여러분도 이 정도만 하시면 괜찮아요. <laughs> 네, 수고하셨어요. 자, 마지막은 dấu nặng입니다. Dấu nặng. 자, dấu nặng은 그죠? 그 글자 밑에 구체적으로 글자보다는, 그죠? 글자보다는 모음, 그죠? 모음 밑에 점 찍는 것은 dấu nặng이고요. 자, 이 dấu nặng도 역시 모양 그대로, 그 억양도 모양 그대로 나타나요. 그죠? 밑에 유일한 그 밑에 나오는 그런 성조이기 때문에 굉장히 무거운 느낌으로 발음해 주시면 돼요. 그리고 뚝 떨어지고 뭔가 무거운 것을 뚝 떨어진 느낌으로 발음해 주시면 되는데 아주 강하고 짧은 느낌으로 해주시면 돼요. 자, 한번 따라해 주세요. Hết,
Hết, lạ, nặn, Kẹo.
lạ, nặn, kẹo. 지금 대현 씨는 상당히 잘해 주시는데 만약에 나 해도 잘 안 된다 그러면은 기술적으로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목을 약간 뒤쪽으로 누르는 느낌으로 해주시면 되거든요. 약간 그 목 이렇게 하는 거 아니라 안에서 안 구성해서 <laughs> 목을 안쪽으로 약간 눌러주는 느낌.
네.
자, hết, lạ, nặn, kẹo.
Hết, lạ, nặn, Kẹo.
네, 상당히 무거운 느낌으로 해주시면 돼요. 이거는 뭐 내렸다, 뭐 올라갔다 그런 느낌보다는 똑 떨어지는 거죠. 똑 떨어지고 그리고 길게는 못 가요. 아주 강하고 짧은 발음이거든요. 이런 성조이기 때문에 우리 삼성 dấu huyền 구별을 해주셔야 돼요. 자, 그럼 이 dấu 삼성하고 육성 한번 비교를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네.
왜냐하면 다 그죠? 밑에 향하는 그런 성조이기 때문에 어떻게 다른지 삼성 dấu huyền 하고 육성 dấu nặng 어떻게 다른지 한번 비교를 해봅시다. Dấu huyền 은 어떻게 한번 묘사해 주시겠어요? 발음 방법은?
발음을 힘 빠지듯이 내려가는.
그죠? 힘 빠진 듯이 내려가는, 그리고 아주 편하게, 그죠? 편하게 내려가면 돼요. 자, 한번 읽어볼까요? 먼, và, gần, hiền.
먼, 바, 건, hiền.
그렇죠? 하지만 dấu nặng 이렇게 하셔야 돼요. Hết, lạ, nặn, kẹo.
Hết, lạ, nặn, Kẹo.
오케이. 자, 일단 우리는 육성을 다 연습을 했는데요. 만약에 처음부터 1, 2, 3, 4, 6성 이렇게 처음부터 끝까지 순서대로 발음을 한다고 하면 이제 기억할 수 있겠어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네. 그러면은 그 밑에 있는 그 예문 쭉 이렇게 한번 읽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알겠습니다.
네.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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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역시 dấu hỏi 사성은 항상 거리는 <laughs> 확률이 제일 높은 성조이거든요. 충분히 깊게 내려가야 돼요. 마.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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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그렇죠. 잘했어요. 네. 다음요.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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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laughs> 오케이. 다음.
Yêu, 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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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요.
네네네.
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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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
네. 혼자 하니까 좀, 네, 쉴 틈이 없어서 저랑 그 마지막 두 개 저랑 같이 하는 거 어떨까 싶네요. 자, 제가 읽고 따라 해주시면 돼요.
네.
네. 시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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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우.
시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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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
네. <laughs> 물론 그 일상생활에서 이런 식으로 딱딱하게 하시면 좀, 그죠? 사람들이 좀 놀랄 수도 있어요. <laughs> 자, 연습이니까 괜찮아요. 마지막 ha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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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i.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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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
네. 네. 아마 어느 정도, 여러분도 어느 정도 감이 잡혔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번에 마지막으로 우리 좀 성조 두 개씩 이렇게 섞어서 한꺼번에 읽는 그런 연습을 해보도록 할게요.
네.
자, 여기 있는 예문 한번 읽어볼까요? 마지막 예문이요.
나, 나,
제가 원하는 것은 요거 한 단어인데, 그래서 이어서 한 단어 이어서 읽어주시면 돼요.
네. 나, 나,
그렇죠. 나, 나.
허이, 한.
이거 한 단어이니까 이어서 하셔야 돼요.
<laughs> 네.
네. <laughs> 네.
허이, 한.
자, 이거는 왜 살짝 올렸어요?
허이, 한.
그렇죠. Hỏi han.
Vò bít.
그렇죠. Vờ vịt.
Đỡ lời.
<laughs> Lỡ lời. 그죠?
Nấu ăn.
No 아니라 no. 그렇죠.
Nấu ăn.
그렇죠? 윙 올라가야 되니까.
Nấu ăn.
아, 그렇죠. 이번에 다시 한번 할 수 있겠어요?
네.
네.
나, 나. 허이, 한.
자, 이거 다시요.
허이, 한.
그죠? Hỏi han.
허이, 한. Vò bít. Đỡ lời.
Lỡ lời.
Đỡ lời. Nấu ăn.
또 똑같은 실수를 했어요, 아까.
Nấu ăn.
Nấu.
Nấu ăn.
네, 그죠? 그래서 이 성은 은근히 어려워요.
Nấu ăn.
이거 올리면 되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은 뭐 올리면 되긴 한데, 근데 올리는 것도 방법이 있어요. 그죠? 그죠? 비교 부분에 있는, 비교 부분이 있는 예문 말고는 이렇게 우잉 올라가야 돼요. No 이렇게.
Nấu.
No.
Nấu ăn.
<laughs> 그래서 no ăn.
Nấu ăn.
오케이. <laughs> 네. 자, 그럼 <laughs> 여러분 저희와 함께하는 첫 번째 성조 교정 수업이 어땠나요? 네, 조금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다음 편에서 저희는 다른 발음 연습 컨텐츠를 준비할 테니까요. 그것도 같이 시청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다음 편에서 만날까요? <laughs> 네, tạm biệt, hẹn gặp lại.